新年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イエーイ！ 2022年2が3つも入っております。
22222 2か。
それはちょっと、え、それやばくない？その発言やばくない？
何が
2があってやばくない？
何がやばい。
え？
2がねが2が。
あ、そっちね。ああ、もう一回。
ああ。<laughs> 오늘
오늘은 2021년 12월 31일입니다.
<laughs> 뭐야 이거.
자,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네. 네.
일본은 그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메밀면을
소바.
먹습니다.
응, 소바를 먹.
아, 소바라고 해?
응.
소바를 먹습니다. 왜냐하면은 왜죠?
왜죠? 원래 그 해를 넘기면서 소바를 끊지 않고 먹으면 장수할 수 있다라는 설이 있다고 합니다.
오,
그래서 그 소바를 꼭 먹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소바집에 가지 않고 집에서 한번 만들어서 같이 소바를 먹고 12월 31일 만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죠.
함께 하시죠.
그럼
그럼
스타트!
스타트! 자, 재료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섯이고요. 그리고
이름 뭐라고 해야 되나? 소바에 들어가는 미츠바라는 건데, 미츠바가 뭐지?
야채, 그리고 가마복고,
어묵이고요.
그리고 파, 그리고 이게 그 소스,
면 소스입니다.
면 소스입니다. 메인이 이 닭고기. 근데 지금 술이랑 해가지고 냄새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절여놨어. 절여놓는 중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레시피는 간단해요. 그냥 집어넣고 끓이면 끝.
<laughs>
징그러. 集団恐怖症だから.
우리 미쿠가 환공포증이 있어요. 환공포증.
징그러.
동글동글한 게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런 거 좀 못 봐요.
네, 간지러워요.
빨리 하자. 오케이. 그러면은 믹스하죠.
네, 이게 들어가야지 소바에. 향도 좀 나고 약간
작년에 안 넣었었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일본판
약간 고수. 일본판 고수풀 같은 느낌이 좀 나.
자, 그러면은
카마보코를 이만큼만 잘라서 주면 안 돼.
알았어.
카마보코 되게 좋아하거든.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래? 왜 초점이 안 맞지 아직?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탱탱한 거 봐. 보시죠. 탱탱한. 볼래? 자, 이제 면이 다 삶아진 것 같네요. 이렇게 면이 다 삶아졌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추억이네요.
내가 사진을 바꿨어.
이게 2년 전이네. 2년 전 우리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찍었던 사진이고.
그때만 해도 사 마스크를 안 했었는데.
와, 이때 봄에. 이게 2년 전 봄이었나? 1년, 2년 전 봄이구나, 이거. 카마쿠라에서 찍은 거. 이거 참 잘 찍은 것 같아. 그치?
일단 이거를 씻고.
응. 네. 씻어?
안 씻나? 술 그냥 해?
응.
어, 그래?
술은 어차피 알코올이니까 구우면 날아가지.
좀 똑똑하네?
에? 자, 열심히 굽고 있네.
맞습니다.
굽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주재료 닭고기입니다.
배터리 없어?
아니? 왜 갑자기 꺼졌지? 맛이 좀 연해 보여.
와! 와!
맛 좋아?
와! 먹어봐!
너무 오버하는 거야?
薄いわ。でも美味しいよね。
와! 와, 깊은 맛은 나는데 조금 무슨이다.
네.
그럴 때는 바로
MSG.
다시다오. 다시다를 넣어줘야 돼. 다시다. 맛있다 근데. 쯔유 자체는 맛있네, 쯔유.
美味しいよね。
괜찮은데?
もうちょっとでも味にさ、コクが欲しくない？
아, 그럴 때는 뭘 넣어야지 지금? 닌니꾸를 넣어야 되나?
ニンニク入れちゃう。
마 이랬짜 이랬짜.
자, 맛을 한번 볼까요?
끓이고 있어 지금? 아니면 불 껐어?
응, 껐어. 와, 마늘다. もうね、つゆの風味皆無。
<laughs>
마늘요.
와, 죽인다. 이게 훨씬 낫다 나는.
아, 그래? 짠!
짜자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미코야.
이거는 좀 잘 된 것 같지 않나? 와, 마늘 냄새가.
와,
うまい?
맛있어.
음! 음!
더 부숴.
うめえ。
더 부숴.
うまい.
맛있다. 맛있다. 여러분 진짜 맛있네요.
고기도 냄새 안 난다.
와.
잘 됐다.
새해 복 많이 받자 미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이런 소바 있으면 사 먹을 것 같아. 진짜 맛있게 잘 먹네.
이따가 찍을 거야. 그 찜 사는 거랑 찜 사는 영상이랑 제 영상.
그래. 국물도 맛있네.
아마리노 우마사니 비비뚜루와.
진짜 말없이 먹었다. 한번 여러분께 맛보게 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맛있어요.
여러분, 사회인이 돼서 제일 마음 아플 때가 언제예요?
<laughs>
<laughs>
수도 없이 많아가지고. <laughs>
<laughs> 저는 이거예요, 이거. 직장인 되면은 이 세뱃돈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주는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이게 진짜 마음 아프더라고요.
맞아.
진짜.
아, 새노 냄새.
자, 이렇게
세뱃돈이 준비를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내일 이모하고 내일 갈란가 모르겠다. 이모도 이제 내일 오는 길이라 하더라고.
아, 많이 밀리겠구만. 괜찮은가?
안녕.
아버님,
그냥 배달하자.
오셨습니까?
그래, 왔다.
왜 이리 늦게 오셨습니까?
니는 왜 자꾸 종철이 그 설거지만 시키노?
<laughs> 제가 맛있게 요리했거든요.
어?
제가 옥수로 맛있게 요리했습니다.
아, 요리는 며느리가 하고, 아, 식탁 거리는
네. 설거지는 네.
종철이가 하고, 잘했다.
네. 네.
<laughs> 아버님.
뭐야, 왜 이래
며느리가 그림 그렸습니다.
그림 진짜 잘.
이거 뭘로 그런 거야? 물감이야, 뭐야?
어?
뭘까나 그 유채화.
아크릴로 해놓은 유채화. 잘하죠?
진짜 잘.
그렇네.
너무 이쁘다.
맞지?
아빠 얼굴 담기도.
네?
<laughs> 아니, 얼굴 한번 그려달라고.
<laughs>
<laughs>
아버님, 그거 뭐지?
어?
그거 그리고 나서 그거
어.
수사.
화내시면 안 된다고.
그리고 난다.
뒷말? 뒷말 아닌데?
뒷말하면 안 된다고.
뭐지?
화내면 안 된다고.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이게 뭐가 아니야.
수사를 잘못 그려가지고 화내면 안 됐잖아.
<laughs>
아,
입술은 빨갛게, <laughs> 입술은 색칠해가 그래.
시벌가게 색칠해가지고.
얼굴은 탱탱하게, 보톡스 넣어가.
<laughs> 못했어, 너 주름은 없게.
뭐야, 그래, 알았다. 들어가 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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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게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그래.
네,
복 많이 받아.
사랑합니다. 네.
사랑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것도 새해 복 많이 받으래.
그래.
네.
네,
건강하고 좋은 일만 있도록.
네.
네, 들어갈게요.
안녕. 아, 그래. 안녕.
<laughs>
<coughs> 오케이, 됐다. 아, 이제 해볼까?
짐 사는 거?
응.
오케이.
왜 이렇게 신났어? 거기 간다고 그렇게 신나버린 거야?
아니, 그냥 좋아서. 이게 한 잔밖에 없나?
뭐가? 하나 한 장씩
아, 그래? 야, 여러 개 살 걸 그랬다.
새해 카운트다운을 하기까지 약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ちょっと時間がカウントダウンする前にちょっと時間が余ってますね。
이 시간에 옆에 있는 자녀에게 혹은 배우자에게, 친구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짧게 메시지로나 또 수첩에나 적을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皆さん隣にいる家族やまた子供やまた愛す
사랑해.
사랑해.
る人にSNS でメールを送るか、また手帳で何か書くか、最後に告白したい、話したいことを書いてみてほしいです。
너는 너무 귀여워. 사랑해. 항상 함께하자. 고마워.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그래.
사랑해.
しばらくの時間を与えます。
너는 최고의 부인이야.
오빠는 최고의 남편이야.
응, 고마워. 그럴 줄 알았어. <laughs>
今日はオールドハウスチャーチ教会
4분 남았다. 여러분, 저 26이 돼요. 어떡해요?
와, 59분이다. 23시 59분입니다, 여러분.
야, 어떡해. 아니, 새해도 잘 부탁드려요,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2022년 모두 행복하세요.
잠시 후에 카운트다운 시작합니다.
와, 잠깐만!
이제 카운트다운 들어간다고 합니다.
カウントダウンがそろそろ始まります。
아,
에?
진짜? 여러분, 2022년 새해 맞을 준비 되셨나요? 저희와 함께 같이 카운트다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굿바이 2021년! Welcome 20 9, 8, 7, 6, 5, 4, 3, 2,
10, 9, 8, 7, 6, 5, 4, 3, 2, 1, 땡!
Happy New Year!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2다.
와!
와, 좀 뭔가 감격스럽네.
자, 지금 이렇게 마음껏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
思う存分写真撮ってください。
와! 나 26이다. 아니, 진짜?
나는 34살이 됐어.
와! 와! 1월 1일이다!
アメン。除夜礼拝、新年の礼拝に感謝します。それでは新年の挨拶交わしながら、それぞれ静かに帰宅したいと思います。
아,
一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感謝します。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